네, 오늘 따오기라는 동시를 한번 올리려고 해봐요. 자, 해볼게요. 따오기. 보일 듯이 보일 듯이 보이지 않는 따옥따옥 따옥 소리, 처량한 소리. 날아가면 가는 곳이 어디더뇨? 내 어머니 가신 나라, 내 해돋 나라, 해돋는 나라. 잡힐 듯이 잡힐 듯이 잡히지 않는 따옥따옥 따옥 소리, 구슬픈 소리.
안녕하세요.
떠나가면 가는 곳이 어디더뇨? 내 어머니 가신 나라, 달 돋는 나라.
잠시만요.
약한 듯이 강한 듯이 또 연한 듯이 따옥따옥 따옥 소리, 처량한 소리.
않거든요.
흘러가면 가는 곳이 어디더뇨?
이거 바로 끊긴 그런데 이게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빨리
내 어머니 가신 나라, 별 돋는 나라. 나도 나도 소리소리 너같을진데 달나라로 별나라로 또 햇나라로 훨훨 날아가서 꿈에만 보는 말 못하는 어머니의 귀나 울릴걸.
얼른 하래요. 좀 이따가는 제 자막을 좀 이따가 또 일주일이니까 지금 빨리 하래요. 그래서 어쩔 수가 없거든요.
이 시를 쓴 사람이 한정동인데 이 사람의 어머니가 돌아가셨나 봐요.
이것도 해야겠네요.
그 마음이 참 안타깝다고 생각하고요.
안녕하세요. 진짜 너무 목소리가.
네, 그리고
네, 근데 엄마가 네, 빨리빨리 하라고.
뭐였지? 분꽃은 제목이 분꽃.
네, 이건
분꽃은 붉지만 씨만은 까맣다.
이게 젤리 몬스터거든요.
꽃씨는 까매도 속만은 짙지요.
진짜 도초에 젤리 몬스터거든요.
다 익은 꽃씨를
영상에서 만나요.
연남은 짜게어 잘 웃는 예쁜이 분발라 줄까요?
안녕.
김성도. 나팔꽃. 우물가의 나팔꽃. 곱기도 하지. 아침마다 첫인사 방긋 웃어요. 점심때에 우물가에 다시 와보면 방긋방긋 반가워 놀다 가래요. 동무하고 놀다가 늦게 와보니 노여워 입을 다물고 말도 마재요. 어머니, 들로 가신 엄마 생각. 책을 펼치면 책장은 그대로 푸른 보리밭. 이 많은 이랑을 어디만큼의 혼이 들고 계실까? 우리 엄마는 글자의 이랑을 눈길로 타면서 엄마가 김을 매듯 책을 읽으면 싱싱한 보리숲 줄 사이로 땀 젖은 흙냄새, 엄마 목소리. 아버지의 안경, 무심코 써본 아버지의 돋보기. 그 좋으시던 눈이 점점 나빠지더니 안경을 쓰게 된 신 아버지. 렌즈 속으로 아버지의 주름살이 보인다. 아버지는 넓고 잔잔한 바닥 같은 눈으로 자식 얼굴을 바라보신다. 그 좋으시던 눈이 희미해지고 돋보기 안경을 쓰시던 날 얼마나 가슴이 찡하셨을까.
돋보기 안경을 들여다보고 있으려니 아버지의 주름살이 자꾸만 자꾸만 파도가 되어 밀려온다. 이거 꼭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친구 싸웠을 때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입이 뾰족 나오고 그 이야기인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잘 이해하지 못했지만 이해한 거? 아무튼 그래요. 신장로 친구와 말다툼 입이 뾰로통 신장로 양쪽으로 돌멩이를 던진다. 미루나무 위로 헤어지는 갈림길 둘이는 말이 없다. 저만치 뒤돌아보면 친구도 뒤돌아본다. 오가는 마음 신장로 높은 길. 네, 안녕히 계십시오.